엠씨 허참이 세상을 떠나기 전까지 투병 사실을 숨긴 가슴 아픈 이유. 원조 국민 엠씨로 불리는 허참은 칠십삼 세의 나이에 세상을 떠나갔으며 그는 투병 사실을 지인은 물론 가족에게까지 비밀로 했다고 알려졌는데, 오랜 기간 허참과 각별한 사이를 유지했던 강진은 허참이 세상을 떠나기 전 얼굴이 너무 안 좋기에 물어보니 허참이 나이 먹으면 다 그렇다며 농담으로 넘겨 눈치를 못 챘다고 한다. 또한 프로그램을 함께 진행했던 김민희에게도 어린 시절 아버지가 사다 주었던 미제콩 통조림과 소시지를 부탁했고 이상함을 느낀 김민희가 몇 번을 되물었으나 허참은 투병 사실을 부인했었다고 알려졌다. 허참이 끝까지 투병 사실을 숨겼던 이유는 바로 자신의 투병 사실이 알려지는 것 자체만으로도 주변에 민폐가 될 것을 걱정했기 때문인데, 그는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약 이십오 년간 가족 오락관을 진행하며 교통사고로 병원에 입원한 일주일을 제외하고는 단 하루도 녹화에 빠지는 날이 없었으며 투병 중에도 프로방송인의 모습을 보여주었다고 한다.